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의 EQ900 희귀 매물이죠. 2018년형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 자, 흰색 바디 구하기 쉽지 않으실 텐데요. 5인승으로 준비했고요. 썬루프까지 추가해 놓은 신차가 약 1억 2천만 원가량의 풀옵션 차량. 자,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습니다. 등속조인트 쪽 그리스 새지 않고요. 반대편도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미션 쪽 살펴보면은 자, 누유도 없죠. 엔진 하부 쪽 보겠습니다. 자, 하부 쪽 안쪽까지 꼼꼼히 살펴보면은 새는 곳 없이 굉장히 좋은 모습 비춰지고 있고요. 뒤쪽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새는 곳 없죠? 뒤쪽 현가장치 보겠습니다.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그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터지거나 새는 곳 없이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대오일도 전혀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조금 남아 있습니다. 휠 19인치 휠이고요. G90 휠로 바꿔 놓으셨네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휠, 자, 스크래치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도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습니다. 휠, 이렇게 복원을 다 해놓으신 것 같아요. 복원을 전차주분께서 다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누유 없는 모습 한번 살펴봤고, 흰색 바디 EQ900 5.0. 자, 5.0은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죠. 저와 함께 차량 내려놓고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입니다. 썬루프를 추가 옵션으로 해놓은 신차가 1억 2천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엠블럼도 금장으로 바꿔 놓으셨고 뒤쪽도 바꿔 놓으셨거든요. 차를 좀 가꾸고 싶어하는 마음을 저런 곳에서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루프 스킨도 이렇게 해놓으셨습니다. 이 차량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트렁크와 보닛, 그리고 운전석 앞펜다, 뒷문 이렇게 네 군데, 라지에이터 서포트까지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흰색 바디 구하기 쉽지 않으실 텐데 다둥이차에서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실내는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검정색이 아니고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요. 5인승입니다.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은 있는 차량이에요. 뭐 운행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만, 이렇게 무사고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다른 차 제가 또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되시고, 좀 가성비 좋게 교환이 있어도 가성비 좋게 구매를 하면은 되신다는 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굉장히 가격적인 메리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이죠. 앞뒷문 전부 다 ghost door closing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작동 잘 됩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전동 시트 되는지 이렇게 한 번씩 눌러 보셔야 됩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이고요. 5.0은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죠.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크롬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번쩍번쩍하네요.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썬루프 추가 옵션 해놨습니다. 이음이 있나 한번 닫아보고 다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동 잘 되죠? 좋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 가능하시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이 좋습니다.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습니다. 키는 카드키 하나와 일반 키 하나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전자기어봉입니다. DIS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 이쪽에 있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컨트롤도 가능하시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Ambient light도 이렇게 이어져 있고요. 쭉 뒤쪽까지 이어져 있거든요. 밤에 보면은 좀 더 밝고 굉장히 이쁩니다. 뒤쪽에도 ambient light 이렇게. 스마트 센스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16만 400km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 이렇게 키로수가 조금 있는 차량을 구매하실 때는 이 누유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전체적인 뭐 컨디션도 중요하지만 하부 쪽을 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중고차 구매하실 때 보기 힘드시니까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아까 다 보여드렸습니다. 누유 없는 거 같이 확인해 봤고요. 이따가 보닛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도 전동입니다. 이렇게 창문을 한번 닫고 버튼을 한번 더 올려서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다 가려주고요. 메모리 시트가 전좌석에 다 있습니다. 앞뒤 전좌석에 다 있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조수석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듀얼 모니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5인승이고요. 가운데가 뚫려 있죠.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rest 기능, 이 기능을 많이 찾으시죠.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조수석 시트를 쭉 밀어내서 뒤에 계신 분이 좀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하게 승차하실 수 있는 rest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는 대형 세단, 뒤에서 봤는데 개방감도 좋고요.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가 있습니다. 자, 물자국은 전혀 없고요. 침수차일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립니다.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침수차면은 100% 환불입니다. 자, LED 후미등, 습기 차거나 깨지거나 한 부분 없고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어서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줍니다. 자, full LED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닛 열어서 엔진룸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에 누유 없죠? 누유 없는 거 확인해 보셨고요. 소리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렇게 2018년식, 등록은 17년 11월에 됐습니다. 18년형 제네시스 EQ900 5.0 한번 살펴봤습니다. 신차가는 1억 2천, 시세는 한 2,800만원 정도 하죠. 하지만 다둥이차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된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의 가격은요, 2,550만원입니다. 흰색 바디 구하기 쉽지 않으실 텐데요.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위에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EQ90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